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 일 불타는 금요일입니다. 오전 열한 시 십사 분이 나오는 거. 방송 늦게 보신 분들은 시간 참고하시면서 지표 쭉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또 주식은요, 어, 코스닥 삼 일 연속 상승했다. 뭐 이런 거. 뭐 주식 이야기를 딱, 딱히 할 건 아니지만 우리 암호화폐 투자자분들도 어, 이런 걸 보시면 좋겠습니다. 불과 지난 한 주 또는 지난 일, 이 주간, 일, 이 주간 다 죽겠다 그랬거든요. 다 죽겠다 그랬어요. 그러나 코스닥 삼 일 연속 상승. 여러분 보시다시피 분위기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좋아요. 이게 반전이 됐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늘 특히 초보자분들에게, 초심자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공포는 허상이다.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내가 만든 거예요. 특히 초보자분들은 반드시 시간이 지나면 아, 저때 살 걸 이런 생각이 분명히 듭니다. 그거는 주식이든 암호화폐든 어쩔 수 없는 생리예요. 어쩔 수 없는. 어차피 우리는 사람이니까 그런 거에 휘둘릴 수밖에 없어요. 휘둘리라고 떨어뜨리는 겁니다. 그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Your twenty thirty lifestyle will be determined. 여러분의 이천삼십 년, 지금부터 약 구 년 뒤인, 구 년도 아니, 사실, 사실상 팔 년이죠. 팔 년 뒤의 라이프스타일은 어떻게 결정되는지 아시나요? By your twenty twenty-one decisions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십이월도 벌써 오늘 삼 일입니다. 그렇죠? 이거, 이거 한번 생각하세요. 제가 무슨 <laughs> 여러분과 어떤 계약을 맺는 것도 아니고 분명히 생각하셔야 될 것은 저하고 아무런 관계가 아니고 이건 무료 방송입니다. 그럼에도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암호화폐의 나이 몇 살인지, 그죠? 우리 비트코인이 열세 살 제일 나이 많습니다. 그 다음으로 나이 많은 게 <laughs> 우리의 리플입니다. 아, 리플 아홉 살. 아홉 살 박수. 아, 아홉 살. 좋습니다. 내년이면 열 살이네요. 열 살 기념으로 뭔가를 준비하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은 저만의 착각인가요? 네, 저만의 착각이라면 뭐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그렇습니다. 자, 리플은 오늘, 어, 제가 이따가 기사는, 오늘 기사는요, 어, 어떤 걸 차트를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 기사는 드디어, 드디어 진정한 트리거를 발견했다. 오늘 그 이백일 에스엠에이 단순 이동 평균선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을, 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그건 잠시 후에 기사를 통해서 제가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아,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만 천이백 명, 그죠? 삼만 천이백 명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만들어주신 거니까요. 여러분께서 한 분 한 분 모아주시면 저희도 언젠가는 구독자 오만 명 그리고 십만 명도 될 겁니다. 그러면 저 혼자 저 혼자 어, 잘 먹고 잘 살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께 분명히 어떤 이벤트로 기프티콘 같은 선물을 분명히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특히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드릴 겁니다. 그리고 가입도 어제, 어제 제가, 어, 쭉 다섯 명씩만 봤잖아요. 다섯 명씩만 봤는데 좀 더 열어주세요라고 또 <laughs> 댓글로 남겨준 분이 있어서 제가 특별히 열어드렸습니다. 열 명, 어제 열 명인가? 제가 한번 열, 열 명, 어제 열 명인가, 아, 받았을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여덟 명, 여덟 명. <clears throat> 아, 정민주님, 민주님, 안승원님, 시비님, 동동대신님, 박선생님, 희야님, 대단님 여덟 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요. 어떻게 우리 박창, 박창선님은 만 팔천 원짜리 또 치킨까지 사, 주셨습니다. 자, 치킨 저한테 투자, 투자해 주신 거 한 열 배로 불어나십시오. 열 배로 불, 아니야, 백 배, 백 배. 우리 박창선님 백 배 불어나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자, 어, 가입하신 분들은 저희 여기를 볼 수 있습니다. 부자들의 대화. 부자들은 어떤 대화를 하는지. 그렇다고 해서 다 그 리플 부자 말씀드리는 백만 원부터 사십오만 개 홀더 분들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렇게. 아, 저 리, 리딩은 하지 않지만 저 주식 하는 것까지 제가 말씀드립니다. 어, 에이덱 축하드립니다. 어, 지금도 지금 봐볼까요? 주식 이야기는 아닙니다만 저도 아직 안 봤는데 오늘도 이 점, 오늘 이만 삼천, 아, 오늘도 이 점 이일 퍼센트 오르고 있네요. 보령제약도 이 점 이 퍼센트 오르고 있고. 뭐 잘못됐습니까? 잘못됐습니까? 저는 확실한 정보만, 어, 확실한 정보라기보다는 제가 이 주식이나 암호화폐 하는 것을 저는 여러분에게 숨기지 않습니다. 왜냐? 왜냐? 그냥 저 여러분께 투명하고 싶어서 다른 거 없습니다. 차트는 아, 십오 분봉 굉장히 뭐 윗꼬리 아랫꼬리 난리 났고요. 그러니까 이건 완전히 모멘텀을 잃은 차트입니다. 이런 특히 차, 우리 저기 초심자분들 잘 보시고, 그러나 일봉을 보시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그러니까 지금 리플은 지금 현재는 어쩔 수 없이 에스이씨만 보고 지금 달려가는 거예요. 일 차적으로는요. 내년, 내년, 그죠. 내년이지만 일월입니다. 박스권을 준비하고 있는데 여기서 살짝 뭔가 지지를 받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거와 관련된 기사를 저희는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트코인 볼까요? 아, 비트코인도 참 좋죠. 비트코인 좋, 비트코인은 정말 좋습니다. 마이클 세일러, 마이클 세일러의 비트코인 좋습니다. 이더리움? 아, 이더리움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저는 이더리움 투자자는 아닙니다만 이더리움 투자자분들에게 정말 가장 이상적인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이상적인 차트를 만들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코인마켓캡에서 제공하는 시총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위 비트코인 변동 없고요. 다시 에이다가 조금 올라가고 리플이 내려가면서 다시 격차가 한 십이조 정도 벌어졌네요. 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뭐 팔 위하고는 월등하게 많이 차이가 나니까. 세계 칠 위의 암호화폐가 바로 리플이라는 건 객관적인 데이터이다. 비트코인의 테크니컬 보여주시죠. 여전히 셀의 느낌이다. 제가 이따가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리플의 테크니컬 보여주시죠. 일 달러가 깨진 상황인데요. 역시 셀의 느낌이다. 그러면 이제 공포 탐욕 지수까지 보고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직 보지 않았습니다만요. 같이 보겠습니다. 보여주시죠. 하나 더 내려갔습니다. 그죠? 하나 더 내려갔어요. 이제 삼십이도 아니고 삼십일입니다. 일이 더 빠졌습니다. 저는 말씀드리지만 주식 생활도 오래 했고 암호화폐 투자도 오래 하면서 여러분께 느낀 노하우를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겠다고 제가 이야기를 하죠. 저는 거듭 계속 말씀드립니다. 이, 이쪽, 그러니까 이 탐욕이요. 이쪽, 이쪽일 때 분명히 있었죠. 우리 불다, 불과 지난달, 한 달 전만 해도 extreme greed였습니다. 이때 게시판 그 공개 댓글판의 대부분의 분위기는 어떤 분위기인지 아시죠? 살까요? 살까요? 충분히 대거 출, 출몰합니다. 살까요? 충분히. 지금이라도 사도 될까요? 지금이라도 사도 될까요? 상식적으로 생각하신다면 살까요 충이 정말 만약에 있어야 된다면 여기 지금 이 분위기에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걸 몰라요. 오 퍼센트, 아니, 구십오 퍼센트는 이쪽입니다. 오 퍼센트만 이쪽이에요. 이게 돼야 되는데 자꾸 반대로 한다 이 말이죠. 아니, 그러면 공포스러운데 무슨 지금 사라고 합니까? 아, 좀 사라고 한 적은 없습니다만 저라면 사겠단 말인데 무슨 공포 때 사라고 사, 산다는 말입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시잖아요. 그럼 제가 주식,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계속 분위기 안 좋았잖아요. 계속 올라가잖아요. 저희가 갖고 있는 아까 종목들 그 주식 이야기는 아닙니다만 어, 저희가 아, 그 갖고 있던 뭐 저기 우리 에이텍이라든지 아니면 보령제약 오늘도 분위기 좋고요. 에이텍도 분위기 좋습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 또 지금 사고 싶은 분들이 있을 겁니다. 다른 사람이 할 때 따라하는 거는 무조건 늦은 거예요. 다시 한번 기회를 생각하셔야 돼요. 그 무슨 말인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모르, 모르시겠죠? 모르시겠죠? 그래도 들어는 두세요. 안 들어는 것보다 나, 왜냐면 나중에라도 아, 깨닫게 되니까요. 이게 좋은 겁니다. 이게, 이게. 이게 좋은 건데 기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저기 엊그제, 특히 어제가 절정이었어요. 제가 뭐 어떤, 저 오늘 이걸 에프엑스 엠파이어에서 제공하는 이 여덟 시간에 뜬, 아, 여덟 시간이 팔 분 전에 뜬, 아, 따끈따끈한 좋습니다. 굉장히 따끈따끈합니다. Ripple 엑스알피 is poised, 계획되어 있다. To make a trend reversal that favors buyers입니다. 우리들의 구미를 당길 만한 trend reversal, 드디어 추세 전환을 기대하고 있다는 제목부터 기분 좋습니다. 박수.
저는 오늘 간만에 좀 여러분이 좀 흥을 돋굴 수 있는 또 저희 코인키스의 트레이드 마크죠. 그걸 해드리고 싶은데 저는 어떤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입장하기 전에 아, 엊그제와 어제가 절정이었어요. 뭐가 절정이었냐면 기사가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 기사가 없어요. 이게 읽어줄 만한 기사가 없어요. 읽어줄 만한 기사가 없고 계속 이렇게 제이피모건 예전에 했, 했던 것만 계속 나오고 어, 뭐 그리고 너무 이렇게 좀 지엽적인 그런 이야기 이제 할 게 없는 거죠. 이런 거 제가 안 합니다. 이런 거 안 해요. 뭐 노드 뭐 이런 거 아무 관심 없어요. 아니 관심이 있기야 있겠습니다만 조회수가 확 떨어집니다. <laughs> 그리고 예전에 뭐 팔라우 뭐 안 해요, 안 해, 안 해. 조회수 안 나와요. 조회수 안 나와 그런 거. 유동성 <laughs> 아니 그런 거 전문 용어 나오면은 사람들이 안 봐요. 안 봐요. 오늘은 화끈한 거 이거다. 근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잡담이 아니고 기사가 없다. 이제 언론사에서도 쓸 기사가 없다. 그 정도로 모멘텀이 없어요, 리플이. 저는 뭘 느꼈냐면 저는 저기 공개 댓글판도 제가 잘 보진 않지만 막 거기에도 분명히 난리 나 있을 겁니다. 그건 공개 토론반이니까 마음대로 하라고 내버려 두는데 광고는 제가 가차없이 지웁니다. 광고하지 마세요. 그 경고 없이 무조건 삭제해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광고만 안 하시면 되는데 어, 아니면 과한 인신공격. 예전에 뭐 비읍시옷 이런, 이런 거 안 돼요. 이런 거 안 돼요. 이런 거. 저보고 박사라고. 박사. 다, 박사. 저 박사 아니니까 기분 나빠요. 석사예요. <laughs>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데 이럴 때가 저는 기회. 이거는 뭐 다른 근거는 근거가 뭔가요? 라고 하면 제 근거는 이 기사에서 될 텐데 근데 아 뭐라 해야 될까요? 통밥입니다. 그냥 오랜 암호화폐 투자 생활을 하면서 이럴 때 그리고 죽겠다 이럴 때 전문용어로 인간 지표라고 하죠. 인간 지표. 제가 댓글창을 손 안 대는 이유는 이거 보고 싶어서 그래요. 인간 지표. 저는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은 인간 지표가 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 퍼센트가 되셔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 욕심 가득한 세상에서는요, 구십오 퍼센트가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이 비율은요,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아십니까? 이 비율은 절대 안 깨집니다. 이분들은 절대 <laughs> 이렇게 되지 않아요. 절대 깨지지 않아요. 이 구십오 대 오의 비율은요, 평생 안 깨집니다. 왜냐면 돈 넣고 돈 먹는, 돈이 삭제되고 돈이 복사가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 여기서는 그 누구도 쉽지 않아요. 뭐 하버드 대학생들이 주식하면 주식 잘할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무슨 고졸들이 그럼 주식을 못할까요? 아니에요. 오히려 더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런 거와 아무런 관련이 없어요. 욕심만 쫙 빼면 됩니다. 욕심, 욕심. 욕심과 또 하나는 뭔가요? 시간 투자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이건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수백 번 강조해도 여러분에게 욕을 먹거라도 그 이야기 그만 좀 해라고 해도 저는 계속할 겁니다. 왜냐면 그만큼 중요하니까요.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 제목, 오늘 제목 좋습니다. 제목 좋습니다. 드디어 추세 전환이 나옵니다. 근거는 다른 게 아니고 이백일 에스엠에이입니다. 단순 이동평균선이요. The two hundred period simple moving average is also acting as a critical tough nut to crack for 엑스알피 buyers입니다. 우리 같은 엑스알피 투자자분들에게 정말 tough nut to crack. 이건 직역하면 이해되시죠? 깨기 힘든 견과류, 쉽게 말씀드려서 정말 깨기 힘든 거였거든요. 오늘 이걸 근거로 인해서 진정한 바닥은 보이기 시작했고 그리고 올라가기 시작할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쭉 하고 있는데 제가 다 읽어드릴 수는 없고요. 아, 뭐 아시죠? 뭐 영 점 구공, 여기는 이제 사실, 사실 이제 이, 그동안 있었던 사실을 영 점 구공 달러에서 회복세를 이루고 있다. 그래서 영 점 구칠 달러까지 뭐 가고 있다. 그리고 어, 다른 세계 십 위, 국내 십 위가 아니라 세계 십 위, 우리는 세, 더 엄밀하게 말하면 세계 칠 위. 특히 리플 투자자분들은 여러분은 세계 칠 위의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계시다는 영광을 누리고 계시는 겁니다. 뭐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밑에 것도 한번 쭉 봐, 아, 봐드리면 뭐 딱히 뭐 없고 그냥 사실 여러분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 이천이십일 년에 정말 엑스알피가 롤러코스터를 탔잖아요. 엑스알피's roller, 여기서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엑스알피's roller coaster in twenty twenty-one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정말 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난리가 아니었잖아요. 다양한 변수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 에스이씨 변수도 있었고요. 지금은 이제 또 오미크론, 오미크론 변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험난합니다. 정말 아까 tough nut to crack입니다. 진짜 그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Once the level of point nine zero gives up in favor of the sellers, 일단 영 점 구구, 영 점 구공 달러 선이 영 점 구공 달러면 얼마죠? 제가 정확하게 또 원화로 투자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찾아볼게요. 피씨로 찾아보겠습니다. 기다려보세요. 아, 천육십일 원이네요. 어, 천육십일 원밖에 안 돼요. 참고하세요. 천육십일 원이 매도자에게 유리하게 된다면 there are higher chances of 엑스알피 to extend the bearish bias and eventually plummet towards. 아, 이거는 뭐 내려갈 수 있다. 괜히 읽었네요. <laughs> 어쩐지 별로 아니, 아니 읽고 싶지 않았는데 괜히 읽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 이게 깨지면 이거 되고 이거 된다. 됐습니다. 더 이상 제가 여러분 힘 빼고 힘 빼드리고 싶지 않아요. 솔직히 예전에는 기분, 아니, 기분 좋은 게 아니라 우리 추세가 좋았을 때, 트렌드가 좋았을 때는 제가 이런 거 많이 강조했잖아요. 왜냐면 저는 그 아까 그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때는 제가 여러분을 워워 시킵니다. 어, 너무 흥분하지 마세요. 지금은 좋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만 느끼시고 분명히 제가 그때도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죠. 이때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좋아요. 지금 분위기 좋고 박수치고 좋습니다. Strong buy 좋습니다. 그러나 제가 일 년 투자를 하면 주식판에서는 최소한 두 번은 반드시 반드시 폭락장이 옵니다. 또는 급락장이 옵니다. 암호화폐 판에서는 더 많습니다. 숱하게 많아요. 그래서 이 기분에 취하지 말고 이쪽으로 갈 때 어떤 이 대책을, 대비를 세워야 되는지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왔잖아요. 뭐 이럴 때는 제가 어떻게 얘기하는지 아시나요? 이쪽으로 온다. 저는 항상 반대로 이야기합니다. 왜 반대로 하는 줄 아시나요? 아, 근시안적이 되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은, 저도 인생, 물론 저보다 연배가 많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신뢰되는 지-, 말씀입니다만, 인생은 가까이 있는 거 보면 안 됩니다. 이것만 보면 안 돼요. 이걸 봐야 됩니다. 반대로 여기 있을 때는 이것만 보면 안 돼요. 이걸 봐야 됩니다. 제가 주식키스 방송할 때도 제가 말씀드립니다. 특히 어제가 절정이었거든요. 이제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아, 아까 에이텍 같은 거, 아, 이만 원 깨졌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정말 우리 대표님이라면 어떻게, 뭐 이런 이야기 그 공개 그 댓글판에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제가 방송으로 위로해드렸습니다. 바로 올라오죠. 맞습니다. 반대로 또는 멀리 봐야 됩니다. 이렇게 된다? 이거 옵니다. 이렇게 된다? 이거 올 수 있습니다. 이 단순한 원리인데 이것을 깨치지 못하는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말씀을 아, 드리겠습니다. 참 이게 문제잖아요. 이거. However, an interesting formation is on the way in the cryptocurrency 입니다. 좀 흥미로운 포메이션이 만들어지고 있죠. 왜, 왜 그런지 아시죠? We just witnessed a roller coaster in terms of sentiment due to the tussles between Ripple and the U S Securities and Exchange Commission. 에스이씨 때문에 지금 걸림돌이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잖아요. 이런 단어도 참 재밌는 단어죠. Tussles, 몸싸움, 몸싸움. Due to the tussle 때문이다. 리플과 에스이씨와의 tussle 때문이다. 몸싸움 때문이다. 참 안타깝지만 본의 아니게 굉장히 모멘텀을 좀 근래 보기 드물게 기사도 나오지 않을 정도의 리플의 모멘텀은 많이 잃었습니다. 뭐 여러분도 분명히 힘들 겁니다. 저도 엊그제 어제 기사가 없어가지고 이게 <laughs> 와, 이거 진짜 억지로 짜내기도 솔직히 쉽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하나 제대로 좀 이렇게 희망적인 기사, 이럴 때일수록 희망적인 기사를 많이 읽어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근거는 제가 정확하게 이 다음 기사에서부터 됩니다. 잘 보십시오.
아, 이게 이것도 참 재밌는 표현이죠. two hundred S M A as the line in the sand. 직역하면은 모래에다가 라인을 선을 긋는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절대 넘을 수 없는, 그죠? For the bull. 제가 불장, bear장 기억나시죠? 매수, 매도입니다. 우리 bull들에게, 우리는 bull들이잖아요. 그죠? 우리 매수자분들에게는 정말 넘을 수 없는 이백 일 선이 있습니다. Line in the sand. 정말 멋있는 표현입니다. 아, 지금 in fact a possible trend reversal. 오늘 제일 중요한 게 이겁니다. Trend reversal. 제가 암호화폐는 트렌드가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리죠. 추세라고 하는 트렌드, 흐름이 진짜 중요해요. 한번 이런 흐름 타버리면 계속 내려가요. 그리고 한번 분위기 타는 암호화폐에 있으면 계속 올라갑니다. 그거는 그 주식도 주식이지만 특히 암호화폐 판에서는 더더욱 심해요. 그게 바로 이 추세, 트렌드라고 하는 건데 trend reversal이 아직 나오지 않고 있어요. 계속 내려가니까 계속 내려가는 느낌이에요. 이게 나와줘야 돼요. 근데 이게 임박했다. 다행히 이천이십이 년 넘어가기 전에 이 trend reversal이 한 번만 나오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잘 보십시오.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the 리플 가격이요. The price tries to develop a higher low 입니다. 계속 이 그 말 그대로 higher low, 높은 higher low, 높은 저점, 저점이 계속 올라간다 이 말이죠. And once it breaks above the recent highs around one oh three, 일 점 공삼 달러 넘어가잖아요. Doors will open. 드디어 문 열릴 겁니다. For the altcoin. 그 여기서는 이제 리플의 뜻이겠죠. 리플이 skyrocket toward the two hundred S M A around the one ten, one, one, one ten, one point one dollars level in a first degree. 굉장히 좋은 말입니다. 이것만 넘어서면 우리는 드디어 추세를 trend reversal을 할 수 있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됩니다. Let's face it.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된다. 어떤 것을 어떤 것을 인정해야 되냐면 지금이 추세가 좋지 않다. 트렌드가 좋지 않다는 건 인정하셔야 됩니다. 저도 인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께 더더욱 힘을 북돋워 주, 줘야 됩니다. Still, 그럼에도 불구하고 X R P could face a dynamic resistance around that zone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역동적인 저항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And once it gets cleared out by the bulls입니다. 역동적인 저항, 계속 쉽게 올라가게 하겠습니까? 계속 저항하겠죠? 그러나 우리의 매수세들에 의해서 깨끗하게 제거돼 버리면 another bull run is set to take place toward the one twenty area. 일 점 이공 달러. 일 점 이공 달러는 얼마인가요? 일 점 이공 달러는 천사백십육 원. 역동적인 dynamic resistance를 뚫으면 그리고 우리 불, bull들에 의해서 우리 매수세에 의해서 깨끗하게 제거가 되면 이제 또 다른 bull run, 또 다른 불장이 이제 일 점 이공 달러 천사백십육 원으로 치솟을 수 있다. 오랜만에 낙관적인 뉴스 나왔습니다. 박수. 좋습니다.
오늘의 기사 마무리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제 paragraph 하나 읽어드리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알피 여기네요. 엑스알피 should then pierced above one twenty-five. 오늘 뭐 일 점 이공 달러, 일 점 이오 달러는 얼마인가요? 천사백칠십오 원. 천사백칠십오 원. To confirm a golden cross. Golden crossover입니다. Golden cross with the two hundred 에스엠에이 and trigger a bullish signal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이제 불장의 신호를 보내게 될 겁니다. Together with an 알에스아이 indicator aligned with the bulls at the 에이치 포 chart, heading the crypto towards the one thirty-five level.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일 점 삼오 달러는 얼마인가 보겠습니다. 일 점 삼오 달러. 천오백구십이 원입니다. 아, 오늘 희망회로 좋습니다. 천오백구십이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 밑에 거는 읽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좋은 것만 읽겠습니다. 밑에 것도 흥미로운 영역이라고 하는 건데요. 좋은 거고요. 자, 어쨌든 오랜만에 희망적인 기사 나왔습니다. 그리고 신뢰할 만한 에프엑스 엠파이어라는 또 전문 암호화폐 그 언론사에서 나온 기사다. 오늘 뭐 제목만 봐도 정말 오늘 이 기사 나는 꼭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Ripple is poised to make a trend reversal. Make a trend reversal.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뉴스의 결론입니다. 오늘 방송의 결론입니다. 추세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좋지 않았다는 건 인정하셔야 됩니다. 맞죠? 차트는 과거 가격의 흔적이니까요. 인정합니다. 그러나 여기서부터는 이제 trend reversal은요. 추세 전환은 무조건 일어납니다. 계속 내려가는 뭐 scam이 아닌 이상 계속 내려갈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분명히 리플은 세계 칠 위 암호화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언젠가가 중요한 건데 이것을 근거로 해서 앞으로는 기대해봐도 괜찮다. 다행히 십이월 아직 초순, 십이, 오늘 십이월 삼 일 아니겠습니까? 아직 지금 열한 시 삼십칠 분인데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제 시작이라면 십이월에 불장도 역전될 수 있다. 이 분위기를 넘어서서 역전될 수 있다는 좀 희망적인 기사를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입하고 싶은 분들은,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부자들의 대화 다른 거 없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사자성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유유상종입니다. 유유상종. 유유상종. 끼리끼리 논다. 부자들은 부자들 대화에 끼어야지 여러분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뭐 상장 폐지 있잖아요. 상장 폐지. 상장 폐지 주식 이야기입니다. 주식 또 오해하시니까 주식의 상장 폐지가 어, 되기도 하잖아요. 부실한 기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상장 폐지가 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상장 폐지를 하면 상장 폐지 그 이렇게 상장 폐지 그런 모임들이 있어요. 저는 뭐 그런 카페들을 보면서 뭘 느꼈냐면 뭐 일차적으로 어 정말 좀 안 됐습니다. 어, 좀 잘 해결되길 바랍니다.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그러나 한편으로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어, 거기에서는 좋은 이야기가 별로 없잖아요. 좋은 기운이 없습니다. 이 기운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제가 항상 목소리에 에너지가 넘치고 이렇게 여러분께 화이팅 외치고 이렇게 막 박수도 쳐주고 어, 여러분 돈 버시라고 땡그랑도 해주고 그리고 yes 이렇게 환호도 해주는 이유는 여러분께 좋은 기운을 드리고 싶어서요. 다른 채널과 다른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좋은 기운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런 <laughs> 안 좋은 이야기를 계속 들으면 이게 기분이 안 좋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께서 정말 부자들의 이 정말 리플 뭐 이렇게 화끈하게, 그러니까 저는 뭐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뭐 백만 원, 뭐 천만 원, 뭐 이런 걸로 하신 분들도 좋은데, 좋은데 근데 이제 여기 계시는 분들은 뭐 추가 매수를 뭐 억대로 해요. 일억. 아니, 맞는지 아닌지는 방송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뭐 오천만 원 추가 매수를 이런 식으로 부자들의 대화에 끼고 싶으신 분들, 이분들은 어떤 생각으로 지금 이렇게 지지부진한 시장을 버티고 있는지 궁금하시면 가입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저는 가입을 강요하진 않습니다. 어차피 저는 다섯 명을 받으니까요. 구독, 구독, 좋아요가 제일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저희 흥을 돋궈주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 저기 우리 저기 해주신 분, 특히 우리 박찬수님은 저희 가, 채널의 가치를 치킨 한 마리로 보고 계시네요. 만 팔천 원. 진심으로 감사, 진짜 감사 말씀 드려야 되잖아요. 그죠? 그죠? 여기까지 하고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서서히 서서히 약간 뭔가가 의미심장한 심상치 않은 기사가 서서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알람 설정까지 해주셔서 잠시 후에 여섯 시 방송 기사, 오늘 재밌는 것들 많이 있더라고요. 제일 좋은 것 기사 딱 두 개만 선정해서 잠시 후에 여섯 시에 여러분께 화끈하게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여섯 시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